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붙잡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부활 신앙의 비밀이 무엇인지, 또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신앙을 증거하면서 또 자신이 스스로 누리는 그 부활 신앙의 모습은 어떠한지를 오늘 바울의 간증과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권면을 통해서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그 기적만을 사실로 믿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부활의 신앙은 사람의 인생이 이 땅에서 죽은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세가 있어 모든 죽은 자들은 반드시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이 사실을 증명해 주시는 첫 번째 사건이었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여럿이 나옵니다. 엘리야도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렸고 엘리사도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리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죽어서 무덤에 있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기도 하셨습니다. 바울도 창문에서 떨어져 죽은 청년 유두고를 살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 역사에도 죽음을 경험하고 온 사람들의 증언이 무수히 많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과 예수님의 부활이 근본적으로 다른 것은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이 더 이상 이 땅에서 왕 노릇하지 못하는 사실을 증거한 첫 번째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이제껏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자들은 결국 다시 죽어 여전히 사망의 권세 아래 있음을 보여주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단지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던 그 잠시의 기적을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는 사망이라는 단어만 있는 줄 알았던 세상을 향하여 사람이 죽는 것은 이 땅에서 잠시 잠을 자는 것과 같은 육신의 죽음일 뿐이고 모든 사람은 내세에 반드시 다시 부활하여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증거하여 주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지금도 예수님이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때문에 그것이 진정한 사망이 왕노릇하지 못하는 부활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덤이 없으십니다. 이 때문에 우리의 부활 신앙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온전히 거룩하신 몸으로 변화하신 주님께서 더 이상 이 땅에서의 죽음을 보지 않으시고 승천하셨고 지금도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가기까지 여전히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이끌어 주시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일에 대하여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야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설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십오 절로 십팔 절까지 보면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지금 바울이 먼저 증거하고자 하는 것은 세상의 모든 역사와 사람의 경험 속에서 사람, 죽은 자가 살아난다라는 개념은 없어요. 아예 단어가 없습니다. 부활이란 단어 자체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부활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섭리 속에서는 부활이란 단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부활을 믿지 못합니까? 어떻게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수 있겠어? 이것은 부활이란 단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개념이. 그런데 하나님은 처음부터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는 하나님이 사람을 있게 하셨던 것처럼 그 창조의 능력으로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이미 있으셨던 계획이었고 부활의 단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활이 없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다라는 것 자체가 없었을 것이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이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명확하게 먼저 인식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실 때 영원히 소멸치 않은 하나님의 생명을 인간에게 주셔서 또 사람이 다른 피조물과 다른 생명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죽게 되었을 때 죄는 이 땅에서 사람에게 사망으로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을 향하여 죄로 말미암아 오염된 세상을 대신하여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고 다시금 사람을 새롭게 재창조하여 주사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도록 사람을 향하신 새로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또 계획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인간을 부활하게 하여 다시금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섭리는 때가 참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죄로 인하여 죽은 영혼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살려주셨고 이를 믿는 자들을 통하여 다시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로 인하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주로 다시 오셔서 모든 잠자던 영혼을 깨우시게 될 때에는 모든 인생이 예외 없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하나님의 백성과 영원히 형벌을 받을 자를 구분하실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의를 얻지 못한 자들은 죽지 않고 죽음보다 더 못한 지옥의 영원한 저주 아래 놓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그 지옥 심판을 둘째 사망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로 십오 절에 보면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자, 여기서 보면 영원히 죽습니까? 영원히 소멸됩니까? 소멸되지 않습니다. 죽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되면 모든 잠자던 영혼들은 다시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활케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대로 심판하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저주받을 백성들을 구분하여 주실 것입니다. 둘째 사망이라고 일컫는 영원한 불못 지옥에 대한 것은 사실은 죽음보다 더 심한 고통 가운데 빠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살을 합니다. 이 땅에서의 고통을 도피하는 것이겠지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다고 한다면 자살도 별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죽지 않아요. 악한 행위도 어떤 이 땅에서의 어떤 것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명확한 사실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그 부활의 영적인 비밀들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하고 보아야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반드시 부활할 것인데 거룩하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설 수 있도록 이 땅에서 바로 그 생명의 부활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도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는 이유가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우리의 부활을 증명해 주는 것임을 분명히 한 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부활을 증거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이 진지해야 되고 생명의 부활을 준비해야 되는 이유가 명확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하심이 우리에게 더욱 소망이 되는 것은 우리가 모두 반드시 부활하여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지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의의 백성으로 설 수 있는 그 은혜의 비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담겨 있음을 그래서 바울은 소망 가운데 붙잡은 것이고 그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두 가지가 의미가 있습니다. 반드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그 부활이란 사실 하나와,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온전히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주 앞에 영원한 심판의 모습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나라의 의의 백성으로 서는 영광의 부활로, 생명의 부활로 다가간다는 것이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부활이 주는 소망인 것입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이처럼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아담의 범죄함으로 죽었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속하심으로 사함을 입고 부활에 동참한 자가 되었음을 고백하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의 모습대로 우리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활하게 될 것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결론적으로 부활의 소망으로 인하여 이 땅에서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자신의 십자가의 삶을 통하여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바울은 자기가 지금 스스로 십자가의 삶을 살고 있는, 다른 사람 볼 때면 미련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것을 바울은 단언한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분명하게 말하는 것, 나는 이 삶을 자랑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십자가의 삶을 자랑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방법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라고 하는 그 맹수는 무엇을 가리킬까요? 그렇게 다가오는 사상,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로 맹수처럼 달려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들을 향하여 저들의 방법으로 세상의 이치와 방법으로 상대하지 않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방법으로 세상을 향하여 살았고, 그래서 저들을 향하여 마치 죽는 것처럼 보였지만 오히려 나는 그 죽음의 삶을 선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왜 바울은 자기가 날마다 죽는 것이 두렵지 않았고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더불어 싸우지 않은 방법들을 당당하게 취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스스로 자랑하는 날마다 죽는 삶의 모습은 더 이상 죽음이 자신에게 왕노릇하지 못함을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반드시 있을 부활과 하나님 앞에서의 심판을 앞에 두고 이 땅에서 죽는 것이 죽은 것이 아니고 또한 살고자 하는 것이 또 그렇게 다 산 것이 아님을 잘 아는 인생을 자기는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단언할 수 있었고 자랑할 수 있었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오 장 구 절에는 사망아 너의 이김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잡아먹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망이 이김에 의해 잡아먹히리라 라고 말합니다. 또 사망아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더 이상 사망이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며 이렇게 호세아 선지자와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간증했습니다. 이러한 말씀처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인생을 종노릇하게 했던 사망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더 이상 우리에게 왕노릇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고백처럼 이 땅에서 사망을 가지고 왕노릇하고 있는 세상을 향하여 더 이상 사람의 방법으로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그렇게 두려워하고 세상에 맞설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은 한 번 죽으면 그것으로 다 끝나는 것이 인생인 줄 알아 그렇게 두려워하거나 때로는 완전히 정반대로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잘 살아도 한 번에 죽는 것이고 착하게 살아도 살다가 죽는 것이고 악하게 살아도 살다가 죽는 것이라면 나는 이 땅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막 살겠다고 하는 그런 함부로 살거나 또 그 반대로 두려워하는 것이 세상의 삶이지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 중에 바라보며 살기 때문에 그렇게 삶을 살지 않습니다. 더욱더 두려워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조심하는 것, 더욱더 그리스도의 삶의 모본을 본받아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붙잡은 부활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은 그리스도 안에서 통치하기 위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모습으로 부활해야 하는 것을 소망 가운데 붙잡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야 함을 잃지 않고 깨어 의를 행하며 다시금 죄를 짓지 않기를 지금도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신 주님을 의지하여 그래서 날마다 싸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이 땅의 삶이 더욱더 진지해야 되는 것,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죽는 것이 죽은 것이 아니고 살고자 하는 것이 이 땅에서 다 산 것도 아닌 것, 우리가 언제나 우리의 삶을 내세의 소망을 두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본향을 향한 삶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계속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붙잡았던 부활의 신앙은 단순히 이 땅에서 멸망하지 않고 복을 얻고 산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땅에 지나가는 유한한 인생에 소망을 두지 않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거룩한 모습으로 다시 변화되어 살 그 날을 사모하고 준비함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진지하게 사는 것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부활신앙이 우리의 삶을 담대하게 하시고 더 이상 사망이 왕노릇하지 못함을 우리가 주 앞에 고백하며 믿음으로 당당히 이 세상을 향하여 십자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십자가의 복음의 비밀들이 아직도 사망의 종노릇함으로 두려워하는 세상을 향하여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온전한 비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